안녕하세요, 펠트친구입니다. 이번에는 예쁜 주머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품 안에 원단이 들어있는데요. 이 원단을 안쪽 면이 보이도록 놓아주시면 돼요. 자, 짧은 면이 가로가 되도록 이렇게 놓아주신 다음에 바느질하기 편하도록 먼저 선을 표시를 해줄 건데, 원단 끝에서 일 센티미터 아래 그리고 사 점 오 센티미터, 사 점 오 센티미터 지점을 표시를 해주세요. 자, 한쪽 면에 표시를 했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양쪽 끝부분에 선을 그려주시면 되고요. 이제 원단을 겉과 겉이 맞대어지도록 이렇게 반을 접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반을 접어주시고요. 원단 접혀있는 중심을 한번 손으로 꾹 눌러서 위치를 잡아주시고요. 마지막 선에서 이 센티미터는 트임이 되는 부분이에요. 위치를 표시를 해주시고요. 원단의 옆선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위치를 그어주세요. 원단의 중심에서 여기 트임이 있는 부분까지 그려주시면 되거든요. 자, 여기도 원단 끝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를 위치를 잡고 이 센티미터 아래까지. 자, 위치를 다 표시를 했는데요. 시침핀으로 원단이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을 좀 해주시고요. 자, 바느질은 원단의 중심에서 여기 트임이 있는 부분까지 바느질을 해주시는 거예요. 양쪽 옆선을 박음질로 바느질을 해주세요. 박음질은 한 땀 뒤로 들어가서 다시 앞으로 들어가는 형태의 바느질 방법이죠. 실은 살짝 살짝 당겨서 너무 느슨해지지 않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한쪽 옆선 바느질이 다 됐고요. 반대쪽 옆선도 바느질을 똑같이 해주세요. 양쪽 옆선 바느질이 다 되었습니다. 자, 이제는요, 이렇게 원단을 옆으로 놓고요. 이 옆선 요 시접 부분을 안쪽으로 이렇게 꾹 눌러서 접어주세요. 여기 끝부분까지 그대로 눌러서 접어주시면 돼요. 반대쪽도 똑같이 손으로 꾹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자, 한쪽 시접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요. 반대쪽도 시접을 꾹 눌러주세요. 양쪽 시접을 다 접어주신 다음에 원단을 뒤집어 주세요. 원단을 겉이 보이도록 뒤집어 주시면 되거든요. 이제 이 옆부분, 원단이 접혀져 있는 이 옆부분을 바느질을 해줄 건데, 자, 이 부분 바느질은 접혀져 있는 원단 끝에서 오 밀리미터 안쪽으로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원단 끝에서 오 밀리미터 간격을 두고 바느질을 이렇게 해줄 거예요. 그리고 이 아랫부분은 여기가 바느질 되어 있는 옆선 끝부분이죠. 요 끝부분에서 오 밀리미터 아래쪽으로, 여기서 오 밀리미터 아래쪽으로 들어가서 다시 반대쪽 원단도 접혀져 있는 원단에서 오 밀리미터 간격을 두고 이렇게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쭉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바느질을 해보도록 할게요. 바느질은 촘촘한 홈질로 바느질 해주시면 되고요. 옆선 시접이 이렇게 접혀져 있죠. 이 접혀져 있는 원단 끝에서 오 밀리미터 안쪽으로 촘촘한 홈질로 바느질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안쪽에서 바느질한 끝부분 오 밀리미터 아래쪽까지 바느질 해주시는 거예요. 자, 쭉 요렇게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 접혀져 있는 원단 끝에서 오 밀리미터 안쪽에서 홈질로 바느질 해주시면 되거든요. 안내선을 그려서 바느질 해주셔도 되고요. 간격에 익숙하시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안내선 없이 직선이기 때문에 그대로 바느질 해주셔도 됩니다. 여기 옆선 바느질 끝부분에서 오 밀리미터 아래쪽으로 이렇게 꺾어서 반대쪽으로 넘어가면 되겠죠? 안쪽을 한번 볼까요? 안쪽 바느질이 이렇게 돼요. 나머지도 여기에서부터 쭉 끝까지 바느질 해주세요. 자, 양쪽 옆선 바느질이 다 되었어요. 자, 이제 원단을 이렇게 놓고요. 첫 번째 표시해 두었던 여기 일 센티미터 위치를 한번 접어주세요. 손톱으로 이렇게 꾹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눌러주시고, 자, 여기 접혀져 있는 끝부분을 세 번째 그렸던 원단 끝에 맞춰서 이렇게 놓고 여기를 꾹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시침핀으로 원단을 고정을 좀 해주시고요.
자, 이제 끈이 들어가는 부분 바느질을 해줄 건데, 끈이 들어가는 부분 바느질은 지금 접혀져 있는 원단 끝에서 오 밀리미터 안쪽으로 홈질을 해주고요. 자, 이렇게 다시 여기에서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위치를 한 번 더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 오 밀리미터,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렇게 남게 되겠죠. 바느질은 홈질로 하시면 되고요. 접혀져 있는 원단 끝에서 오 밀리미터 안쪽에서 쭉 바느질을 해주세요. 매듭은 안쪽으로 숨겨주시고, 자, 이 부분은 양쪽 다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매듭을 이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홈질로 바느질을 해주세요. 자, 마지막 매듭을 하실 때도 안쪽으로 바늘을 빼셔서 매듭을 지어주시고요. 접혀져 있는 원단하고 바깥쪽 원단 사이로 이렇게 매듭이 지어졌죠. 그런 다음에 바늘을 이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빼서 실을 이렇게 딱 당겨주시면 매듭이 안쪽으로 이렇게 쏙 들어가요. 그런 다음에 실을 당겨서 이렇게 여기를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매듭을 숨겨주실 수가 있거든요. 자, 지금처럼 접혀져 있는 원단 끝에서 오 밀리미터 안쪽으로 바느질을 홈질로 해주시고요. 다시 지금 바느질한 선에서 이 센티미터 위에 한 번 더 홈질을 해줄 거예요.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처음 매듭을 시작을 할 때는 두 원단 사이로 매듭을 숨겨주시고 똑같이 홈질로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두 줄로 바느질이 되었습니다. 겉면에서 보면 이렇게 보이죠? 자, 반대쪽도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원단을 일 센티미터 접어주시고요. 여기 접힌 선을 그대로 세 번째 선에 이렇게 꾹 눌러주시면 돼요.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주시고요. 접혀져 있는 원단 끝에서 오 밀리미터 간격을 두고 한번 홈질을 해줄 거고요. 그리고 다시 이 센티미터, 자, 이 센티미터 위치를 한 번 더 홈질을 해주시면 돼요. 자, 바느질한 선에서 이 센티미터 아래에 한 번 더 바느질 해주세요. 자, 이렇게 양쪽 끈이 들어가는 부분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 겉에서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바느질이 됐죠? 자, 이제 끈을 넣어 볼 건데요. 상품 안에 이렇게 끈이 들어있는데 이 끈을 먼저 반 잘라 주시고요. 하나를 옷핀에 묶어주세요. 자, 이 부분, 여기 가운데 부분으로 끈이 통과가 될 건데 먼저 첫 번째 끈은 오른쪽 아래에서 시작을 해서 쭉 가서 돌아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아올 거예요. 자, 해볼까요? 두 번 홈질한 사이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옷핀을 이렇게 통과시켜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빼시고, 자, 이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자, 이렇게 빼주시면 되거든요. 풀어주시고 반 자른 끈을 먼저 오른쪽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쭉 돌아서 다시 오른쪽으로 나왔어요. 자, 이번에 두 번째 끈은 똑같이 오 핀에 묶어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왼쪽으로 쭉 들어가서 다시 왼쪽으로 나올 거예요. 자, 왼쪽으로 들어가서 끈을 쭉 빼주시고요. 다시 반대쪽으로 돌아가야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자, 한쪽 끈은 오른쪽에서 시작을 해서 왼쪽으로 갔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왔어요. 자, 여기를 당겨보면 끈이 이렇게 당겨지는 거 보이시죠? 오른쪽에서 시작해서 다시 오른쪽으로 온 거고요. 반대쪽 끈은 왼쪽에서 시작해서 쭉 통과를 해서 다시 왼쪽으로 돌아온 거예요. 이렇게 되죠? 끈 두 개를 이용해서 끼우실 때는 이렇게 교차되도록 끈을 끼워 주시면 되거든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끈을 한번 당겨 볼까요? 양쪽에서 당기면 끈이 이런 식으로 조여지죠. 끈의 끝부분을 원하는 길이로 묶어 주시면 돼요. 자, 펴면 이 정도, 당겼을 때 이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반대쪽 끈도 요거랑 똑같은 위치로 묶어주시면 되거든요. 자, 위치를 맞춰주시고 풀리지 않도록 단단히 당겨주시고요. 끈의 끝부분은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제 라벨을 바느질 해주시면 되는데요. 주머니를 당기면 이렇게 주머니가 당겨지죠. 그러면 이 아래쪽으로 라벨을 바느질 해주시면 더 잘 보일 거예요. 자, 아래쪽으로 위치를 먼저 잡아주시면 돼요. 라벨 바느질 하실 때는 이 라벨의 끝에서 일, 이 밀리미터 안쪽으로 홈질이나 반박음질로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 주머니 안쪽으로 손을 넣어서 라벨과 원단을 같이 잡고요. 바느질 해주시면 되거든요.
자, 바늘을 뒤에서 앞쪽으로 빼시고요. 매듭을 이렇게 안쪽으로 밀어 넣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바느질 해주세요. 매듭은 실을 뒤쪽으로 빼셔서 안쪽에서 매듭을 지어주시면 됩니다. 자, 한쪽 바느질이 다 됐죠? 반대쪽 여기도 똑같은 방법으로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 자, 라벨 바느질이 다 되었습니다. 예쁘게 만들어서 사용해 보세요. 지금까지 펠트친구였습니다. 고맙습니다.